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 옛날 옛적에 작은 마을에 돈을 아주 아끼는 구두쇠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돈을 빌려주는 대신 높은 이자를 요구했고 빚을 갚지 못하면 무조건 물건을 빼앗아 갔어요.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무서워했죠. 어느 날 착한 나무꾼이 할아버지에게 곡식을 사기 위해 돈을 빌렸어요. 하지만 겨울이 길어지면서 돈을 갚지 못했어요.
다음 주까지 갚지 못하면 너의 도끼를 가져가겠다.
할아버지가 으름장을 놓았죠. 나무꾼은 도끼를 잃으면 더 이상 나무를 할 수 없어 생계를 이어갈 수 없다는 생각에 울적했어요. 이를 본 나무꾼의 어린 딸 소영이는 아빠를 돕고 싶었어요. 소영이는 할아버지를 직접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소영이는 할아버지의 집을 찾아가 정중히 인사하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는 정말 착한 분이세요. 빚을 갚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빠에게 조금만 시간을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소영이의 진심 어린 말과 예의 바른 태도에 할아버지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 내가 이렇게 간절히 말하니 믿어보마. 다음 봄까지 갚을 시간을 주겠다. 하지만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나무꾼은 할아버지가 준 시간을 감사히 여기며 열심히 일했어요. 봄이 되자 나무를 팔아 빚을 모두 갚았어요. 아빠와 소영이는 할아버지 집을 찾아가 돈을 건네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을 전했어요. 소영이의 따뜻한 말은 할아버지의 마음을 크게 움직였어요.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이자를 낮추고 마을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절해지셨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소영이를 칭찬하며 말했어요. 정말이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구나. 내가 없었으면 우린 지금도 할아버지를 두려워했을 거야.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따뜻한 말로 격려하고 배려하기 시작했어요. 마을은 점점 더 행복해졌답니다. 따뜻하고 진심 어린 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